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건우 디코에 있어?
건우야 뭐해?
왜? 나 있어.
어.
시작할게.
어. 말 한 명씩 해줘.
오케이.
말 한 명씩 좀 해봐. 마이크 조절 좀 하게.
아,
아,
씨발 뭐 합창단이가 한 명씩 하라니까.
가보자, 이기자.
가보자.
이기자, 이기자.
나이스.
신발장 다운.
A 들어온데? A 하나 기다려봐.
야,
야 지하에 빗길.
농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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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구필.
A 삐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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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삐하나 비스 하나 비스 하나 비스나 하나인 것 같아.
A가 A P라 AP AP AP.
나이스. 삐하나 있을걸 삐하나 있을걸?
아, 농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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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구.
농구 삐하나 이끌 삐하나 이끌 삐하나 이끌 삐하나 이끌.
맞다, 셔필,
미안해,
방, 빡시야.
셔필.
야 방, 준아 방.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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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얘 폭 없어?
피 몇이야?
얘 폭 없어.
아, 뭐야? 아니요.
긴장했어?
아니, 소리 왜 안 돼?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어, 삐. 어.
아까
나이스.
A 한번 혼내러 갈게.
에이, 갈래 그냥 우리 삐 흔들었는데 우리 가봐.
이거 붙어볼래, 그럼?
빼고, 빼고.
오케이.
오날도 다 뭐야?
모나리자다.
사우드 스나, 사우드 스나, 사우드 스나.
4호도 스나 P70. 그럼 바로 해체.
해체, 하나 해체, 하나 해체. 해체다.
천천히, 천천히.
해체다. 4호도.
나이스.
나이스!
누나 좋았다. 박스 끄는 거.
응. 사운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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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더.
1대1.
나이스.
와, 나이스.
좋은데?
템포, 템포.
아, 네, 이거.
센터 다운. 센터, 센치스나. 센치스나. 나이스.
야, 텐칠이었어.
아, 텐치, 뭐야, 텐치.
센치, 센치, 센치.
B 몇 명이야? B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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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센치, 센치. 센치. 삐꾸 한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땠어, 지훈아?
뭐 했는데?
좋았다.
뭐 했어?
지하 둘 잡은 거 아니야?
아, 그래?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못 봤어. 채팅창 보나.
모나리자 보고 있어.
나 언더 째고 있을게.
됐다.
나이스.
아, 쌤 봐줄게, 쌤 봐줄게, 푸딩이야, 이거.
야, P7 스나, P7에서 방 보고 있다.
에이클, 에이클. 다리미 날아? 이거 나도, 이거 나도, 이거 하더.
이거 나온 거.
이거 하더.
뚜까, 뚜까, 얘들아, 뚜까.
이거 하더.
다.
이거 하더, 필, 필. 이거 하더, 필. 둘 다 필.
입구에 하나 안 보이는.
얘네 둘 다 필. 사운드 했어, 동민아. 사운드 했어?
아, 우리 날개.
다리, 다리, 우리 달기, 우리 달기.
우리 나기, 우리 나기 A 하나, A 하나.
하나,
해체하면 잡으면 돼. 해체하면 잡으면 돼. 해체, 해체 잡아야 돼, 동민아.
4, 3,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센치, 센치, 센치.
어디야, 형?
센치래, 센치.
피칠다. 삐꼬, 삐꼬. 아, 삐꼬, 삐꼬. 삐꼬 있어, 삐꼬 쏴. 야, A 라플, A 라플, A 라플이야, 무조건.
A 없을걸? A 없을 것 같은데?
아, 맞다. 바로 앞에. 4호도, 4호도 그대로. 4호도 그대로.
여기 너무 빠졌다.
A 보고 바로 또.
농구 좀 빠졌다.
나이스. 야, 필 있어, 필 있어.
맞다.
나이스.
아, 야, 필 있다, 필 있다. 얘 피백. 아, 얘 필,
얘, 다운.
내가 필, 내가 필.
얘 필, 얘 필, 얘 필.
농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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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구 입고.
아, 언더 낙하자리, 언더 낙하자리, 언더 낙하자리.
걸쳐있어, 걸쳐있어. 나도
아,
걸쳐있대.
걸쳐있다, 위.
내렸어, 내렸어.
나이스 가지요 뭐야?
나이스.
해주잖아, 그냥.
와 뭐야 가지요 좋은데 지훈아.
그냥 서열정리 해주자, 서열정리. <coughs> 어, 뭐야.
아니 지금 뭐야?
아니.
총을 왜 갖다 버려?
<laughs> 아니.
네.
아.
내 언더 쪽.
센진다.
센터다.
센진다, 센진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없어?
빵빵빵.
아무도?
셋, 셋.
세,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살짝. 나이스, 얘 몰라, 얘 몰라. 알았으나?
센터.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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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아, 좋은데?
좋았다.
아리.
왜 나이스?
나이스.
아, 좋은데?
뭐야? 아니, 나를 안 뽑는다고? 어?
<laughs> 아니, 3파가 존나 웃기네, 진짜.
아니, 나를 안 뽑아? 어? 어?
안 보여.
식빵, 식빵.
나이스.
나이스.
좋은데?
좋은데?
2대 0이야? 와우.
오.
가비.
졌네?
정해놨다.
나이스.
센 땡겨 있어.
필둘.
B 먹혔어? 짤 잡아줄게.
짤들
센 하나에 B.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센 다운, 센 다운.
짤, 짤, 짤.
우리 내리막 하나 더 있어. 내리막 하나 더 있어.
필요 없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랬다, 좋았다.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싸 필, 싸 필.
얘네 B둘이었어. 얘네 B둘이었던 애들.
샷.
에필.
얘 필, 얘 필.
안 열게, 필요 안 열게. 안전하게.
이방. 아, 씨불 새끼 왼쪽, 왼쪽.
다음.
필살 봐라, 이 개새끼.
3펜 다운.
나이스. 아, 괜히 깠다. 아, 나 씨. 아, 왜 이렇게 잘 쏴? 괜히 깠잖아.
에이, 짝대기.
샷. 짤필.
나이스.
적배야, 적배야. 아, 삐 탔다.
아까 저희가 이겼어요.
미안해, 삐 탔어.
어디, 어디?
적배야, 적배야.
나이스.
1mm 온다, 1mm. 애샷, 애샷 준비. 1mm.
뒷폭 맞은 거 없어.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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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생각 먹고 있다.
이거 스타가 폭 같다.
A 필.
애샷 보고 있어, 좀. 1mm.
A 둘, A 둘, A 둘, A 둘.
에이, 센터, 나이스, 에이스, 에이스.
이거 바디도 있었는데?
이도다, 얘네. B방이야.
바디도 필인데?
아, 에이, 필.
야, 뒤치기 조심해, 뒤치기 조심해.
나이스.
설.
안 잡을게.
설해야 돼, 설해야 돼, 설해야 돼.
안 잡을게.
막설할게 그냥.
애샷.
70, 아, 폭.
폭 간다, 세대 폭 간다, 세대 폭, 세대 폭, 세대 폭, 세대 폭.
삼각대, 삼각대폭. 삼각대폭.
나이스.
어, 다행이다.
맛있다. 너 B방 몰라, 조심해.
아, 폭이 안 보여.
맞아라.
데저트 가지 말자. 귀찮을 것 같아. 이거 가지고.
어깨 까줄까, 지훈아?
아니, 기다려봐. 잡아줄게.
짝필 다운,
나이스. 짝킬 다운. 나 바로 야마 붙을게.
짤 같은데? 관계폭 안 맞다.
나 라커 대기 중. 나 라커 대기 중.
관계폭 안 맞다. 오케이 할게. 이거 짤이야. 오케이, 2층.
아, 라커 뛸 준비해봐.
오케이, 2층. 오케이, 2층. 오케이, 2층. 오케이, 2층.
야, 오케이. 관계 피오시, 관계 피오시.
라커 뛰어, 라커 뛰어, 라커 뛰어, 라커 뛰어, 라커 뛰어.
도방 2층까지, 도방 2층까지.
오케이, 2층 스나.
라커 뛰는 중, 라커 뛰는 중.
관계 피오시, 관계 피오시.
설디 다운, 설디 다운.
야, 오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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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동.
오동라플, 오동라플, 오동라플.
오동 한 대, 오동 한 대.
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언더, 오케이, 언더, 오케이, 언더, 오케이, 언더, 오케이, 올라온다. 피오시, 피오시, 피오시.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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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겠다, 진짜.
코로나.
또 내려오겠다.
B 라플.
먹었어?
또 막아야 돼.
오동, 오동, 오동.
언더필, 언더필, 언더필. 언더다.
삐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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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들.
도방 1층 사운드. 관계 갔다.
삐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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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들.
에이, 관계하다.
오동 라플에.
에이, 에이.
얘도 삐들, B 하나 더, 얘도 B, A, B, B.
라커 다운. 펜타.
나이스.
쓰리깡 같은데? 마포 까던가.
깔게.
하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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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포.
야, 동민아, 쓰나줘라.
날개포.
제가 줄게.
쓰리깡.
건우랑 바꿔.
쓰리카 깎았어.
아,
마포까지. 이거 최대한 부팅해서 쓰리깡 잡으면 이겨.
쓰리까, 쓰리까.
아빠 하나 깐다.
쓰리까, 쓰리까. 나이스.
삐다, 삐다, 삐다.
삐깡.
나 A 나갈게. 나 P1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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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형 필, 필이야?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붙지마.
오케이, 오케이.
A 클리다, A 클리다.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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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76 나왔어, 언더 나왔어. 언더 나왔어.
언더설 할게.
다시 들어갔다. 다시 들어갔다, 이거.
P76이야. 나이스.
나이스.
맛있다. 아이고, 우리 호반 형님이 여기 있어. 한 명만 잡아줘.
나갔다.
마포 무조건 있거든.
노방 사운드, 검은디. 나이스, 하나 더, 필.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필, 하나 더 필.
아, 나이스.
나이스.
이게
어땠어, 어제?
잠입 마스터야, 잠입 마스터.
아, 아이고, 오늘 어땠어? 마빠 집중했어?
응.
나 바로 야가탐. 야, 랑보 언더 타이밍 나갈 준비해봐.
지훈아?
너 리액션밖에 안 했는데?
큰창머리 깠어. 큰창머리 까.
파이어 인더 올 뜨면 나가.
어이구. 야, 로비 사운드.
나오는 거 모르.
야, 디레타 바피, 시린이.
삐 땄다.
저 안 나갔어요. 이거 한 번만. 좀 천천히.
맛있다.
타이밍 나가.
야, 보방, 보방, 보방.
와, 좋다. 2층 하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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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덕.
보방 다운.
하나에 하나 모름.
형야, 나가줘, 쭉. 나 믿고.
하나 봤어요? 일단.
어때? 태현이 형.
나가줄게, 오케이.
파자마 캐릭터였어, 하덕.
간다.
날개.
가자. 슛!
나 꼴짝
아, 씨. 텐시 P50.
꼴자 2층.
하나인데? 하나 뒤지게 보는 거 조심.
나오는.
나 빠질게.
하나 보인다.
됐다. 하나 더.
안 보여. 하나 안 보였어.
아닌가?
그것도 안 보였어.
있다.
나이스.
맛있다.
아.
되겠나?
예씨.
이겠나, 야. 아, 진짜 시즌 하니까 힘이 나네. 아.
맛있다.
아, 뭐야.
맛있다.
좀 따주세요.
아니, 아니, 바니야.
이 호반 형이 아.
어?
뭐야, 뭐 잘못 눌렀다.
뭐 보여준다며.
아니 근데 이거 그분 내가 1등일 때부터 직감했어.
아니야, 병 느껴지지?
아니 형 구라샷 원툴이야 슝맨이
아니야.
병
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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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맨 뭐야?
느껴져? <laughs> 아, 나는,
<laughs>
와,
근데 두 번 구라샷으로 존나 잡긴 했어, 진짜.
아, 개말리네.
발 좀 따주세요 마스터님.
바이바이.